엄마, 요즘 햄버거집에선 직원이 주문 안 받아줘.
그럼 뭘로 해?
기계로 직접 눌러야 돼. 키오스크라고.
편의점, 패스트푸드점, 카페. 이제 우리 일상 곳곳에 자리 잡은 키오스크. 젊은 세대에게는 빠르고 편리한 도구이지만 누군가에게는 높은 벽이 되어버린 현실. 오늘은 그 벽 앞에서 벌어진 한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칠십육 세 정수자 할머니는 당뇨 검사를 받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병원에서 단 것 좀 줄이세요라는 말을 들었지만 손주 준호 생각에 햄버거 가게로 마음이 향했습니다.
오늘은 준호한테 햄버거 사다 줘야지.
초등학교 삼 학년 준호는 할머니가 세상에서 가장 아끼는 보물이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익숙한 인사소리가 들렸지만 매장 안 풍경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카운터에는 아무도 없었고 거대하고 삭막한 검은 화면들만 줄지어 서 있었습니다.
어? 사람이 없네.
할머니는 키오스크 화면 앞에 섰습니다. 형형색색의 그림들이 빠르게 변했습니다. 치킨버거, 불고기버거, 새우버거. 너무 많은 정보가 한꺼번에 쏟아졌습니다. 주문하기 버튼을 눌러보려 했지만 반응이 없었습니다. 할머니의 손가락은 젊은이들만큼 민감하지 않았으니까요. 할머니 뒤로 사람들이 하나둘 줄을 서기 시작했습니다.
아유, 지금 빨리 가야 되는데.
뒤에서 들리는 한숨소리에 할머니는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화면에서 갑자기 영어가 나타났습니다. Large? Medium? Small? 잘못 눌렀나 봅니다. 화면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갔습니다. 할머니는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멀리서 직원 한 명이 청소를 하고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조심스럽게 다가갔습니다.
저기, 죄송한데요.
네.
직원은 이십 대 초반으로 보였습니다. 얼굴에는 피로가 가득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하나요? 불고기 버거 하나만 주문하려고 하는데.
직원은 시계를 보며 대답했습니다.
거기 키오스크에서 메뉴 누르시고 결제하시면 돼요.
그런데 제가 잘 모르겠어서.
아, 그냥 화면 터치하시면 돼요. 그러면 메뉴 나와요.
직원은 다시 청소를 시작했습니다. 할머니에게는 그 말이 당신이 못해서 그런 거예요 라고 들렸습니다. 할머니는 다시 키오스크 앞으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뒤에 기다리는 사람들의 시선이 따갑게 느껴졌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선택해 주세요.
기계적인 음성이 들렸을 때 할머니는 그 자리에 그대로 멈춰 섰습니다.
내가 이렇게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 된 건가?
전쟁도 견뎌내고 가난도 이겨내고 자식들도 키워낸 할머니였는데 조그만 기계 하나 앞에서 이렇게 작아진 자신이 초라했습니다.
뒤에 줄을 선 사람을 생각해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눌러보자 싶었어요. 조바심을 내며 이것저것 눌러보았지만 역시 미로 속을 헤매는 것 같았어요. 바로 그때였습니다.
할머니, 뭐 주문하시려고 해요?
돌아보니 교복을 입은 중학생 소년이 서 있었습니다.
어? 그냥 불고기 버거 하나만.
아, 네. 제가 해드릴게요.
소년은 자연스럽게 키오스크로 다가가 빠르게 화면을 터치했습니다.
메뉴 선택. 불고기 버거랑 감자튀김이랑 콜라가 같이 나오는 세트로 하실래요? 아니면 단품으로 햄버거 하나만 사실 거예요?
아, 단품으로 주세요.
카드 있으세요?
응, 여기.
몇 초 만에 휘리릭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주문번호 사십칠 번이에요. 저기서 기다리시면 곧 나올 거예요.
할머니는 그 소년을 바라봤습니다. 방금 전까지 절망에 빠져 있었는데 갑자기 모든 것이 순식간에 해결되었습니다. 마치 구세주 같았죠. 요즘 애들은 어떻게 저런 걸 배우지도 않고 척척 해내는지 신기했습니다. 매장마다 기계들이 다 다를 텐데 말이죠.
학생 고맙다. 정말 고맙다.
괜찮아요. 별거 아니에요.
너 이름이 뭐니?
저요? 김서준이에요.
할머니가 뭐 하나 사줄게. 뭐 먹고 싶니?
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할머니 손주분이 좋아하실 거예요.
서준이는 웃으며 자신의 주문을 하러 갔습니다. 할머니는 햄버거를 받아들고 매장 앞 벤치에 앉았습니다. 갑자기 눈물이 핑 돌기 시작했습니다. 슬픔의 눈물이 아니었고 뭐랄까. 서준이의 친절에 대한 고마움의 눈물이었습니다. 세상이 차갑다고 생각했는데 급변하는 세상 속에서 쫓아가지 못하고 나 혼자 갑자기 외톨이가 된 것 같았는데 아직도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집에 돌아온 할머니는 아들 민호와 통화를 하게 되었어요.
민호야, 오늘 참 특별한 일이 있었어.
할머니는 오늘 있었던 일을 차근차근 이야기했습니다. 키오스크 앞에서 당황했던 것, 사람들의 시선이 따가웠던 것, 그리고 서준이가 도와준 것까지.
그 아이가 없었으면 나는 그냥 포기하고 나왔을 거야. 햄버거 하나 먹기가 이렇게 어려울 일인가 싶더라.
민호는 전화 너머로 엄마의 목소리가 떨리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날 밤 민호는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어머니 같은 분들이 얼마나 많을까? 모든 노인분들이 서준이 같은 아이를 만날 수 있을까?
민호는 스마트폰으로 관련 기사들을 검색했습니다.
키오스크 사용 어려워하는 고령층 증가. 노인 열 명 중 일곱 명 키오스크 사용 어려워. 디지털 소외 계층 일상생활 불편 가중. 기사들을 읽으며 민호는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적 문제라는 것을. 다음 날 아침 민호는 결심했습니다.
누군가는 이 문제를 제기해야 한다.
민호는 회사에 연차를 내고 어머니가 갔던 햄버거 가게로 향했습니다. 매장에 들어서자마자 민호는 키오스크들을 봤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익숙하게 사용하고 있었지만 한 할아버지가 화면 앞에서 당황하고 있었습니다. 민호는 그 모습을 보며 어머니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카운터에 있던 직원에게 물었습니다.
점장님이 누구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저는 김민호라고 하는데 키오스크 관련해서 건의사항이 있어서요.
점장은 삼십 대 후반의 남성이었습니다. 바쁜 와중에도 민호의 이야기를 들어주었습니다.
점장님, 주변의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햄버거를 좋아하시고 가끔 드시고 싶어 하거든요. 제 어머니도 여기 가끔 오시는데요. 어제 이 매장에서 키오스크 사용 때문에 좀 고생을 하셔서요.
점장은 진지하게 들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하루에 이런 케이스들이 몇 번씩은 있어요. 특히 연세 있으신 분들이 어려워하시죠.
그럼 어떤 해결책이 있을까요? 나이 드신 분들이 이용하시기에 키오스크 사용이 너무 어려우실 것 같아요. 저희 같은 젊은 사람들도 처음 쓸 때 좀 헤매거든요.
점장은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사실 저희도 고민이 많아요. 키오스크는 회사 방침이라서 없앨 수는 없고, 그렇다고 고령층 고객들을 외면할 수도 없고,
직원들이 도움을 드리면 안 되나요?
물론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데 매장이 바쁠 때는 한계가 있어요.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젊은 직원들이 어르신들과 소통하는 것도 쉽지 않더라고요.
민호는 점장의 어려움도 이해했습니다. 점장은 잠시 생각한 후 말했습니다.
사실 본사에서도 이런 문제를 인식하고 있어요. 몇 가지 방안을 검토 중이죠.
어떤 방안들인가요?
첫째는 키오스크 사용법을 단순화하는 것이고, 둘째는 직원 교육을 강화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셋째는 특정 시간대에는 직원이 직접 주문을 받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어요.
민호는 희망적으로 들었습니다.
정말 그렇게 해주신다면 많은 어르신들이 도움받으실 텐데요.
민호는 자신의 생각도 덧붙였습니다.
키오스크 화면에 글씨를 더 크게 하고 사용법 안내를 큰 글씨로 붙여두면 어떨까요? 그리고 오전 시간대에는 직원이 도움을 드리는 시간으로 정한다든지.
점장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은 제안들이네요. 본사에 전달해 보겠습니다.
점장은 바로 직원들을 모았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연세 있으신 분들이 키오스크 사용에 어려움을 겪으시면 더 적극적으로 도움을 드리세요.
그런데 매장이 바쁠 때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한 직원이 물었습니다.
바쁘더라도 이 분에서 삼 분 정도는 시간을 내서 도움을 드릴 수 있잖아요. 그분들에게는 그 짧은 시간이 정말 소중해요.
점장은 어제 정수자 할머니를 도왔던 직원에게 말했습니다.
어제 할머니가 오셨을 때 좀 더 친절하게 도움을 드렸으면 좋았을 텐데.
죄송합니다. 다음에는 더 잘하겠습니다.
그 후 며칠 동안 그 매장에는 눈에 띄는 변화가 있었습니다. 키오스크 옆에 큰 글씨로 된 사용법 안내가 붙어 있었습니다. 어르신 키오스크 사용법. 일. 주문하기 버튼을 누르세요. 이. 원하는 메뉴를 선택하세요. 삼. 결제 방법을 선택하세요. 사. 도움이 필요하시면 직원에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직원들의 태도도 달라졌습니다. 키오스크 사용에 어려움을 겪는 고객들을 발견하면 먼저 다가가서 도움을 제공했습니다. 일주일 후 정수자 할머니는 다시 그 햄버거 가게를 방문했습니다. 이번에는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키오스크 앞에서 천천히 주문을 시작했을 때 뒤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할머니. 안녕하세요. 할머니.
서준이었습니다.
어머, 서준아. 할머니 이제 조금 할 줄 안단다. 내가 도와준 덕분이야.
저도 그날 이후로 많이 생각해 봤어요. 저희 할머니도 이런 기계들 사용하기 어려워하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할머니들 보이면 도와드리려고 해요.
그래? 아유, 착하구나.
친구들한테도 얘기했어요. 어르신들이 기계 사용하기 어려워하시면 도와드리자고. 우리 반 친구들도 이제 그런 분들 보면 도와드려요.
할머니는 감동했습니다. 한 아이의 작은 친절이 다른 아이들에게도 전파되고 있었습니다. 그때 점장이 다가왔습니다.
할머니, 좋은 소식이 있어요. 본사에서 할머니 아드님의 제안을 받아들여서 전국 매장에 어르신 친화적 키오스크 정책을 도입하기로 했어요.
세상에, 정말요?
네. 키오스크 화면도 개선하고 직원 교육도 강화하고 특별 서비스 시간도 만들기로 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육 개월 후 정수자 할머니는 이제 혼자서도 키오스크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전히 조금은 서툴지만 그 서투름이 더 이상 두렵지 않습니다. 서준이는 여전히 어르신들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의 친구들도 함께요. 민호의 제안은 전국 매장으로 확산되어 수많은 어르신들의 일상을 조금씩 바꿔놓았습니다. 한 할머니의 서러움에서 시작된 이야기가 세상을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시선을 조금만 돌려보세요. 때로는 작은 친절 하나가 세상을 바꾸는 첫 걸음이 됩니다.
여러분도 오늘 누군가에게 그 첫 걸음이 되어 보시면 어떨까요? 앞으로도 우리 주변에 공감할 수 있는 따뜻한 이야기 함께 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삶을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